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정찬티비의 정찬입니다. 아, 그 제가 학교 가기 전에 이 왜 찍고 있냐면 제가 심한 몸살 감기에 걸렸습니다. 어제 그 아는 어저께인가 어제 그 아는 형이랑 고깃집에 갔다 왔는데 <coughs> 그때 걸린 것 같아요. <coughs> 그래서 현재 학교 쉬고 있습니다. 애들한테 개꿀일지도 몰라도 전 진짜 아파요. 진짜 아프진 않고 두통도 없고 그 열만 좀 높고 그 기침만 하는데 그래도 선생님이 또 쉬라고 했습니다. 뭐 개, 은근 개꿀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안 아픈 게 더 낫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근데 만약에 감기가 좀 심해지면 그 삼월 시, 그 질문 특집 영상 좀 늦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<coughs> 그러면 저는 그냥 어떻게 할까? <laughs> 아, 저도 이런 건 오랜만이라서 아우 그냥 집에 쉬는 게 낫겠죠? 그 태권도 애들이 보면 또 <clears throat> 어쨌든 여러분들 학교 잘 가세요. 예, 나만 쉰다는 무슨 그래도 아프다.